컵라면을 미국에 수출할 때 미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맺은 한국은 영 퍼센트였던 관세율이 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기존 육 점 사 퍼센트 관세를 내던 일본은 특례국에 지정됐다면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되지만 이십일 점 사 퍼센트까지 오르게 되는 겁니다. 미국 상호관세가 발효되기 열세 시간 전인 현지 시각 육 일 오전 열한 시, 일본 관세협상 대표인 아카자와 료세이 경제재생상이 급히 미국을 찾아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을 만났습니다. 일본은 지난달 상호관세율을 십오 퍼센트로 미국과 합의하면서 최대 십오 퍼센트 적용이라는 특례 약속을 받았다 밝혔는데 미국 연방관보 게재 내용엔 빠졌기 때문입니다.
既存の関税率がじゅうごパーセント以上の品目には課されません。また、じゅうごパーセント未満の品目についてもじゅうごパーセントが上限となります。
이로 인해 일본은 관세 폭탄을 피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컵라면을 미국에 수출할 때 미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맺은 한국은 영 퍼센트였던 관세율이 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기존 육 점 사 퍼센트 관세를 내던 일본은 특례국에 지정됐다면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되지만 이십일 점 사 퍼센트까지 오르게 되는 겁니다. 우려가 커지자 일본 정부는 진화에 나섰습니다.
日米間に齟齬はないことを米側に確認してきております。措置を直ちに取るよう求めております。
일본이 핵심 성과로 내세운 자동차 관세의 인하도 언제 실시될지 불투명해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들은 정부가 미국과 공식 문서를 작성하지 않아 애매한 합의가 되고 있다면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